네, 오늘도 이렇게 하루한절 모닝암송 묵상방에 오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생명의 복음, 생명의 복음 오늘 드디어 열 번째입니다. 열 번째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아, 참 이 우리나라에서 우리 한국교회에서 아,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외우지 못하시는 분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 <laughs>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은 어, 대단히 아, 우리 모든 크리스찬의 가슴에 남아있는 그런 말씀이죠. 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음, 근데 한번 다시 한번 어, 이 말씀을 우리가 또 외워보면서 그 말씀에 담긴 뜻을 잠시 또 묵상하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본에 충실하면 기본, 그쵸? 아, 다 아는 것 같지만, 다 아는 것 같지만 또 이게 보면 그 다 아는 게 아니에요. 다 아는 것 같아도 다 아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기본은, 에, 기본을 다지면 다질수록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외우고 있는 말씀도 이 생명의 복음 말씀도 우리가 한 번쯤은 다 들어봤던 말씀인데 우리가 또 외우면서 이 말씀을 생각해 보니까 더 새롭게 느껴지는 말씀들도 있죠. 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도 어, 그런 말씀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말씀을 한번 천천히 예, 순서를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순서. 처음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그 다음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또 뭐, 뭡니까? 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그리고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 뭐였습니까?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그리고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로마서 오 장 팔 절 구 절, 그 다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열 번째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순서대로도 한번 이렇게 어, 외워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이 중에 영남 지역에 계신 분이라면 나중에 또 혹시라도 그 암송 대회가 있으면 아마 이 암송이 또 기본이기 때문에 그 이제 제가 나중에 암송 대회가 있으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 그 영남 지역에 있는 우리 초중고 학생들을 두고 있는 어, 분이라면 경남 지역에, 경남 지역에 그 저희가 내년 일월, 아, 이월, 이월 마지막 주 토요일하고 삼월 첫째 주에 제일 회 경상남도 초중고 성경 암송 대회를 엽니다. 예, 특별히 그 이 대회는 이제 제가 이걸 계획, 기획하기를 어떤 차원에서 기획을 했냐면, 어, 교회 안 다니는 학생들도 어, 이 암송대회를 통해서 어, 복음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고 어, 그리고 잠언의 지혜의 말씀 잘 선별해서 아, 성경 말씀에 아, 이런 말씀도 있구나. 참 성경은 너무너무 좋구나. 아, 나중에 한번 이 성경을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요런 생각이 들 수 있도록 아, 그래서 에, 전도용으로 전도용으로 우리 친구들이 아, 우리 교회 다니는 친구들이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 손에, 손에 손잡고 우리 이 암송대회 함께 참여해가지고 상금도 받고 이제 하자, 전도할 수 있도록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이 대회를 계획을 했거든요. <clears throat> 혹시 경남 지역에 있는 분이라면 예, 꼭 자녀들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자녀들이나 아니면 교회 학교 아이들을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생명의 복음 우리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말씀을 한번 이렇게 에, 하나씩 반복해서 암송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두 번만 반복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다음 로마 아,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시작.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 절, 이 절, 아, 저기 일 번, 이 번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시작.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다음 세 번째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일, 이, 삼 번 말씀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시작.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 히브리서 네 번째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한 번 죽는 것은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잘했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번 하겠습니다. 시작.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잘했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말씀입니다. 다섯 번째 뭐였습니까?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일, 이, 삼, 사, 오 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시작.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네, 잘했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네, 잘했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육 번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시작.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 뭐였습니까? 네, 로마서 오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아멘. 네, 잘했습니다. 네, 이 로마서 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은 여러분 잘 입에 숙달이 안 되셨죠? 네, 여러분 그 암송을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냐면 제가 늘 그 얘기합니다. 우리 입술의 근육이, 입술의 근육이 말씀을 알아가기까지 해야 된다고 제가 늘 얘기합니다. 그래서 입에서 그냥 입에 근육이 붙어가지고 근육이, 이 근육이 말씀을 알아가지고 그냥 근육이 저절로 말을 <laughs> 하도록 그 정도까지 반복을 해야 된다 하는데 아직 그 정도 지금 로마서 오 장은 안 되셨을까 생각을 해서 한 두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laughs> 로마서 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 우리가 아직 뭐였죠? 우리가 아직 언제요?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누구를 위해서요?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어떻게 했습니까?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자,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까 이제 더욱 그로 말미암아 예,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그걸 생각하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 예, 여덟 번째, 여덟 번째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뭐였죠? <clears throat> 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이것도 이제 아직 숙달이 안 됐을 것 같은데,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자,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예, 사도 바울 얘기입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그게 뭐냐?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예, 로마서 오 장 팔 절 구 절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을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로마서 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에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네, 잘했습니다. 그 다음 아홉 번째입니다. 아홉 번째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입니다. 자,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 생명의 복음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말씀을 예, 복습을 했습니다. 복습을 했고, 여러분 이렇게 계속 복습해도 괜찮죠? 여러분 복습하는 거를 좋아해야 됩니다. 그리고 복습하는 거를 지겨워하면 안 되고, 복습해서 암송하면 암송할수록 그 말씀 안에서 더 깊은 것을 얻어내야 됩니다. 네, 그래서 복습을 계속 반복하면서 다 알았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 말씀을 계속해서 어, 묵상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 이 성경 말씀은 아무리 암송해도 묵상 안 하면, 묵상 안 하면 안 됩니다. 묵상을 해야 돼요. 그 말씀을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또 성경을 또 읽으면 또 뭐 합니까? 읽은 말씀을 또 읽으면서든지 아니면 뭐 하여간 어쨌든 간에 묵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모든 거는 묵상이 없으면 안 됩니다. 말씀 암송도 마찬가지예요. 암송은 묵상을 잘 하기 위한 그냥 기본, 기본이에요, 기본. 묵상을 하기 위한 하나의 기본이라 생각하면 돼요. 먼저 외우고 외운 말씀을 계속해서 이제 우리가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기 위해서 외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암송한 것도 계속 반복하면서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해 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생명의 복음 말씀 열 번째, 열 번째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자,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 자, 한번 먼저 그러면 어, 한입 암송법으로, 물론 여러 번 암송하신 분도 있겠지만 다시 한입 암송법으로 마디 반복으로 하겠습니다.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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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두 번째 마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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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일, 이 마디를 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그래서 십삼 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저는 십이 절 말씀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 여러분들 그 이 말씀을 여러분 많이 외우셨잖아요. 외우시면서 그 어느 부분에 여러분 한번 묵상을 해보셨나 모르겠네요. 그냥 이렇게 쉽게 다 이해가 되셨나요? 저는 이, 이거 외울 때도 그렇고 늘 생각할 때 말씀을 인용하면서도 늘 그렇지만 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권세, 권세. 예. 이거에 대해서 약간 문맥이, 문맥이 자녀가 되는 권세, 권세, 이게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권세. 어떤, 왜, 왜 이거를 권세라고 번역했을까? 권세. 다른 번역들 보면 어떤 번역, 공동 번역이나 새 번역 보면 특권이라고 번역을 했더라고요. 특권. 또 영어로 보면 이제 그 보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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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어가, 이 헬라어 이, 이 단어가 제가 원어, 원어 성경 그 사전을 찾아보니까 엑수시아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이 권리라고도 번역할 수가 있고요. 또 권세라고, authority, 권세, 권리, 라이트 이렇게 이 그 이렇게 번역할 수 있더라고요. 권리, 또 권세. 또 이제 또 다른 번역 보니까 자격이라고도 번역했어요. 자격. 제가 이제 요, 요, 요 보니까 이게 아가페 쉬운 성경에서는 이거를 요, 요 성경인데 요 성, 요 성, 여기서는 이거를 아, 자격을 주셨다고 번역했고요. 공동 번역하고 새 번역에서는 특권이라고 번역을 했고, 그 다음에 또 어디 갔나? 요 현대어 성경 여기서는 예, 아, 여, 여기는 권세라고 번역했네요. 예. 우리 개역개정에도 권, 권세라고 번역했고, 개역 한글도 권세라고 번역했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우리가 예배 때, 공예배 때 쓰는 성경은 권세잖아요. 권세, 그죠? 우리가 또 암송하는 이 권세고. 그래서 그 자격 또는 이 그 특권, 어, 요렇게 번역하면 쉽게가 우리 쉽게 우리가 늘 쓰는 말이기 때문에 쉽게 이해가 어, 되는데, 그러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자격을 주셨다라고 하면 어, 쉽게 이해가 돼서 그냥 넘어갈 텐데, 제가 한번 생각했던 거는 왜 이 단어를 자격이라 하지 않고 권세라고 번역을 했을까? 그 번역자의 의도는 무엇이었을까라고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 그러니까 하나의 번역자의 묵상이 되겠죠. 번역자는 그 원, 원어를 보고, 원어를 보고, 아, 이거는 자격보다는 권세라고 번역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대한성서공회에서 그, 그렇게 번역팀이 이 권세라고 번역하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이, 이 권세라는 단어가 주는 그 느낌, 어떤 의미가 강하게 왔을까? 요걸 한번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예. 그 제가 이, 참 그 생각하면서 감동을 받았어요. 감동. 예, 권세라는 건 뭡니까? 흔히 권세라는 거는 아, 흔히들 그 왕에게 권세가 있는 거죠. 최고의 권력자에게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가장 큰 권세는 최고의 권력자에게 있는 거예요. 오늘로 세상으로 말하면 대통령에게 최고의 권세가 있는 거죠. 왕에게 최고의 권세가 있고, 그리고 이 세상 모든 걸 통틀어서 최고의 권세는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그 권세가 있는 거죠. 그렇죠? 하나님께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권세는요, 그 어떤 것도, 그 어떤 것도 그 권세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 어떤 것도 그 권세를 빼앗아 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얘기는 뭐냐면요, 그 세상 그 무엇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에서 뺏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이 놀라운 것인지, 그 무엇도 우리를 하나님, 하나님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혹은 하나님의 딸이라는 이 관계를 깨뜨릴 수 있는 것은 이 세상 그 무엇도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권세라는 이런 단어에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요, 큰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리나 장래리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한 말씀처럼 로마서 예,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이 말씀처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것으로부터 우리를 빼앗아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거죠. 아, 얼마나 놀랍습니까? 정말 우리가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단순한 자격을 얻은 것이 아니고요. 자격을 얻은 것이 아니고 이 안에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이, 이것에서부터 우리를 빼앗아갈 그 어떤 것도 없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권세를 가졌다라는 어, 생각을 한다면 우리에게 있는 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는 이 관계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외우시면서 아, 우리에게 이렇게 세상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하나님을 아버지라 하고 우리를 자녀라 할 수 있는 이 관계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이 세상 그 무엇도 없다라는 이 사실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있는 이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였죠? 영접하는 자. 영접하는 거는 모셔드리는 거죠. 안으로 모셔드리는 것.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 우리의 이 가, 마음에, 우리 삶의 중심이죠. 우리의 삶의 중심에 에, 이제 모셔드리는 거죠. 예, 그 이름을 믿는다는 거는 단지 그 이름을 믿는다는 그런 차원이 아니고요. 네, 믿습니다. 이 차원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중심에 모신다는 겁니다. 예, 영접하는 자는 게 모셔드리는 거거든요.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 그러니까 그 이름을 믿는다는 단순히 믿습니다는 차원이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마음, 나의 마음, 나의 삶의 중심에 예수님을 나의 구주, 구원자로, 그리고 나의 주님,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자라는 거죠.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거를 잘 기억을 하고 다시 한번 영접하는 자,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네, 잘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생명의 복음 말씀 열 번째까지 암송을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한번 쭉 한번 이렇게 복습해서 암송해 보시고, 특별히 우리가 늘 외웠던 말씀이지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이, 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늘 묵상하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있는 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세상 그 무엇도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권세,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끊을 것은 이상 무엇 없다라는 사실을 알고 이 자녀의 권세, 특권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이경현 집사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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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종료하겠습니다.